계기가 뭐야? 아, 방송하게 된 계기가 뭐냐고요? 원래 이걸 몰랐어. 방송, 아프리카가 저는 어떤 건 줄 알았냐면 판도라 티비처럼 그냥 이렇게 애니메이션 보는 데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동생이랑 같이 한창 그때 블리치 볼 때였거든요. 막 흥미진진해가지고 블리치에 미쳐가지고 어, 망카이 망카이 막 이러면서 난리 났을 때였거든. 그래서 막 이렇게 보고 있었다? 그랬는데 제가 잘못 들어갔어요. 방을. 이제 역캠방 이렇게 있는데 와, 이거 동생 보고 이건 뭐야?
아이들이
이건 뭐야? 이랬어. 그러니까 아, 이거는 예쁜 언니들이 예쁜 누나들이 이제 방송하는 거라고, 니 같은 쓰레기는 안 된다고, 니 말하는 거 그냥 조금 웃기니까 게임 방송하라면서 그러는 거야.
자기 와이프니
그래서 내가 보란듯이 얼굴을 까고 방송을 했는데 열 명도 안 들어와. 허, 호.
짝이라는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사천 명 넘게 있지롱.
말보다 모두 여신이라 말했지. 여신껏 피디를 내 말 좀 건네보라는 권유도
짱이지? 내 많이 컸지? 아유 참, 내가 많이 컸어요. 애니 보던 사람이 여기 지금 방송을 하고 있답니다.
있지만 잊지마 밉지만.